요즘 택시 탈 때 휴대전화 호출앱 이용하는 분들 많으신데요. 이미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카카오에 맞서서 지역의 택시 업계가 자체 호출 서비스를 내놓고 있습니다. 보도에 진희정 기자입니다.
이십오 년차 택시기사 신성민 씨는 승객의 호출을 받을 수 있는 모바일 앱을 최근 새로 바꿨습니다. 택시 업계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호출 서비스 리본 택시입니다. 기존에 쓰던 카카오 호출 앱과 같은 방식이지만 승객을 우선 배차받기 위해 매출의 사 퍼센트 정도 부담해야 하는 중개 수수료가 따로 없습니다.
아무래도 부담이 크죠. 한 달에 월 회비 나가는 것도 그렇고 콜 받는 승객 말고 일반 손님까지도 수수료를 떼니까, 그러니까 기사 입장에서는 남는 게 없죠, 사실.
리본 택시는 택시 호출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장악한 카카오에 맞서 지난해 전남에서 처음 등장했습니다. 충북에서는 최근 청주와 충주 지역 택시들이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모바일 호출은 물론 기존의 택시 콜센터들과도 연계돼 앱 사용이 어려운 노인 등도 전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승객은 요금의 이 퍼센트를 적립금으로 돌려받습니다. 운영 수익은 앞으로 택시를 이용한 택배, 농특산물 홍보, 지역 관광택시 등 지역 상생 사업에서 찾을 계획입니다.
지역 화폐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관계 당국과 협조를 해서 지금 상당히 그 일부 이래 진행시키고 있습니다.
부산에서는 동백택시, 수원에서는 이택시 등 저마다 지역 특색을 살린 플랫폼을 내놓으면서 지역 택시업계 생존을 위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됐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진희정입니다.